자기야, 가도 되지?
자기야, 우리 만난 지 얼마 됐다고 여길 가.
자기야, 우리 육 개월 만났어. 당연히 가도 되지.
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한 달만 뒤에 오면 안 될까?
자기야, 나 육 개월도 많이 기다린 거야. 남자한테 육 개월이 얼마나 긴지 알아? 한 달 뒤나 지금이나 별 차이 없어.
진짜 가야겠어?
그럼 이제 우리는 그래도 되는 사이야.
나 들어가기 전에 할 말 있는데.
뭔데?
나 비밀 있는데 이해해줄 수 있어?
당연하지. 세상에 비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.
근데 이거는 자기가 이해 못할 수도 있어.
자기야, 나 우리 자기 진짜 사랑해서 만나는 거야. 이해 못할 게 어딨어. 그리고 뭐 막말로 자기야 뭐 갔다 왔어?
아니.
그럼 뭐 애가 있어?
아니지.
그리고 난 솔직히 자기가 만약에 그렇다 해도 난 자기를 만날 수 있어. 어?
자기 진짜지?
그럼 나 믿어도 돼. 들어가자. 자기야, 나 먼저 씻을게.
자기 앉아봐. 이거는 얘기해야 될 것 같아.
그래?
나 사실 수술했어.
자기야, 그게 비밀이었어? 아니 솔직히 요즘 세상에 수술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. 그게 고민이었어?
알았어. 고마워. 그러면 내가 먼저 씻을게.
어, 다녀와. 아 맞다, 일회용품. 어, 자기야!
아, 다 이해한다며.
다 이해할 수는 있는데, 아 이거는 이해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아니잖아.
아씨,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 하냐?
아, 그쪽도 남자신데 남자끼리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?
뭐? 같은 남자끼리? 아, 그러니까 내가 한 달만 참았다가 오자고 했잖아. 아, 그러면 불알 떼고 완벽한 여자가 돼서 오는 건데. 아, 그걸 못 참냐?
아니 그렇게 수술을 해봤자 어차피 주민번호는 일로 시작하잖아.
아, 너 군대 안 갔어? 남자 새끼가 왜 이렇게 배포가 없어?
나 해병대인데?
해병대? 몇 기야?
천백사십이 기.
천백사십이 기? 나 천백일 기야. 아, 인사 안 하냐?
필승!
쉬어.
네.
같은 해병대면 말 잘 통하겠네.
저 근데 저 이제 집에 가면 안 될까요?
아, 뭘 가. 내 여기까지 들어왔는데. 그 진도 나갈 거야, 안 나갈 거야? 아, 너 아까 육 개월 나한테 많이 참았다며.
아니, 해병대 선임이랑 어떻게 진도를 나가요?
야, 너 지금 나랑 키스까지 하고 할 거 다 했는데 뭘 쫄아?
그때는 제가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그렇게 한 거죠. 아, 그때는 제가 여잔 줄 알았으니까.
너 그때 좋다고 나랑 키스 한 시간 했다. 나 그날 삼겹살에 마늘도 먹었는데 너 좋다며.
아, 그때는 진짜 좋았는데. 아니, 아니, 저, 저, 그, 그, 그게 아니고. 하, 씨.
넌 가만히 있어. 응, 내가 다 알아서 할게. 침대로 올라와.
예?
너.
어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좀, 아니, 아니, 아니.
야, 야! 예비군에서 보자. 아, 한 놈 또 도망갔네. 아.
아, 오빠. 나 오늘 헤어졌는데 술 한잔 사주실 수 있어요?